안녕하십니까. 황회장티비의 황회장입니다. 오늘 구정 연휴 첫날입니다. 금요일. 저는 일단 장사하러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전단지 배포도 하고 양말 장사도 하고, 그래서 오전 열한 시에 나와가지고 양말 지금 다 챙기고 또 새로 가져온 양말들 다 정리하고 어, 이렇게 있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양말 창업하실 분이나 전단지 배포 창업하실 분들은 또 전화 주십시오. 양말을 그동안 좀 더 많이 가져와 가지고 어, 이렇게 많이 챙겨놨습니다. 근데 아직도 양말이 부족합니다. 지금 몇백만 원치 더 가져와야 되는데 이제 뭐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가서 가지고 올 예정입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있죠?
베이커리와 함께 커피로 연결되는 비즈니스 플랫폼을 경험하세요. 서울 카페 베이커리 페어 미래전람.
어. 전단지 배포 또 의뢰하실 분도 전화 주시고요. 여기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입니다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